오늘도 바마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닥터바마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임 우당탕탕 이어달리기 게임을 즐겨보겠습니다. 그럼요, 당연하죠. 바마TV. 나의 친구 왕따시기, 네가 우승하는 모습을 꼭 보고야 말겠다. Let's go! 자, 달려 달려 달려! 파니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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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니빵. 별 먹고 별 먹고 별 먹고 별 먹고. 아! 넘어지면 안돼 안돼 안돼. 빨리 공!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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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우, 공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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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얼짱미 얼짱미 잘생긴 얼짱미 얼짱미. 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오, 잘한다 잘한다. 자, 바마 잘한다. 닥터 바마. 제꼈습니다. 제꼈다니. 자, 제낀 게 아니고, 그렇지. 오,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얘가 파니빵 아니야. 안돼 안돼. 두 번. 더 일어서 일어서. 자, 달립니다 달립니다. 자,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왜 이렇게 어려워? 컨트롤. 오, 따시기 가자 왕따시기. 난 너의 친구야. 넌 혼자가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얘야 얘야. 자, 잘 보이지? 어! 안돼 안돼. 닥터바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할 때마다 지네. 할 때마다 저. 한 번 더 도전. 자, 이기면 바로 클리어하는 걸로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하기. 우리 팀 선수 교체. 자, 넌 무조건 내 친구 따시기가 마지막에 뛰어야 돼. 자, 플레이! 하! 출발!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그렇지. 우리 잘한다. 우리 바라보라. 잘합니다. 잘합니다. 라인 지키고. 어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휴, 넘어지면 안 돼, 안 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그치, 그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이거 빨리, 빨리, 바톤, 한 바퀴 차이 나겠어. 바톤, 바톤. 그렇죠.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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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잘한다. 별 먹고, 잘한다. 그렇지. 별 먹고 달리고. 그렇지. 제꼈어. 제끼다니, 제끼다니. 자, 넘어섰어요. 넘어섰어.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라인타, 라인타. 지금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템 먹을 생각하지 마. 좋아. 잘하고 있어. 한 바퀴 차이, 한 바퀴 차이. 그렇지. 우리 따시기, 따시기. 잘한다, 잘한다. 어휴, 빨리, 빨리. 그래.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겼지? 오!
<laughs> 금메달! 아이언맨! 금메달 580포인트. 자, 여러분, 우당탕탕 이어달리기 두 번째 만에 클리어를 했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을 설정해 주시고 바마를 사랑해 주세요. 안녕. 오늘도 큐땡 닥터 바마 다음 시간에 볼게요. <laughs>